효율적인 웹툰 제작을 위한 전문 관리 프로그램인 ShotGrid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ShotGrid는 Cloud, 웹 브라우저 기반의 프로그램으로 별도의 install이 필요 없고요. 그리고 프로젝트, 일정, 아티스트, 외주 관리 등 복잡한 관리를 위한 전문적인 프로그램입니다. 헐리우드를 포함한 전 세계적으로 이미 검증된 프로그램이고요. 이 ShotGrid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모든 프로젝트를 한눈에 관리할 수가 있고, 그리고 완벽한 파이프라인을 구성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빠르고 효과적으로 피드백을 공유할 수가 있죠. 자, 그러면은 직접 ShotGrid를 들어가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처음에 웹 브라우저를 통해서 ShotGrid를 접속을 하시게 되면은 프로젝트를 선택하는 페이지가 나옵니다. 여기서 해당 프로젝트를 선택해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어, 첫 번째 보이는 페이지는 개요 페이지라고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 프로젝트에서 어떤 일이 진행되고 어떤 어, 말들이 오고 가는지 볼 수 있는 페이지인데요. 이거 같은 경우는 사용자에 따라서 필요할 때에는 쓰셔도 되고 또 없애도 됩니다. 지금 현재 이 웹툰 같은 경우는 제가 개요, 미디어, 미디어라고 해서 모든 이미지들을 관리할 수 있는 페이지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웹툰에서 에피소드, 그 다음 그 에피소드 밑에 각각 회차, 그리고 계획 단계 이런 식으로 구성을 했습니다. 이건 아까 전에 말씀드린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스튜디오 맞게끔 구성을 하실 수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총 관리자들은 ShotGrid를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총 관리자분이 볼 수 있는 페이지를 에피소드라는 곳에다가 제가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에피소드로 들어가게 되면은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 에피소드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제가 시즌 원 여름이라는 에피소드가 있는데요. 이걸 클릭을 하게 되면은 오른쪽에 이런 식으로 이 에피소드에 대한 상세한 페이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총 관리자분들 같은 경우는 어, 세세한 프로젝트에서 진행되고 있는 세세한 것을 다 보실 필요가 없죠. 그래서 대략적인 summary만 보시면 되기 때문에 제가 간단히 구성을 해 봤고요. 또 여기 있는 내용도 여러분들이 필요에 따라서는 다 바꾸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시즌 원의 일 회차에서는 지금 진행, 총 진행 상태라든가 그리고 각각 일의 진행 상태가 어떻게 되고 또 누가 작업을 하고 시작 날짜, 완료 날짜, 완료 기간, 효율 등을 볼 수 있는 페이지를 제가 꾸며봤습니다.
또 중요한 것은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 프로젝트를 보고를 한다든가 전반적으로 큰 그림에서 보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페이지 이외에 진행 상황이라는 페이지를 또 따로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에서는 프로젝트에 필요한 모든 데이터들을 도표화시킨 페이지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서 저는 이런 식으로 구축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에피소드 완료해가지고 지금 현재 시즌 원 그리고 시즌 투에 각각 진행 시작 중인, 진행 중, 최종인 단계가 어느 어떻게 돼 있고, 그다음 전반적으로 각 부서당 어떤 식으로 작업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어, 각 작업자별 어, 몇 가지, 몇 개의 일이 부여돼서 진행하고 있는지, 그리고 각 자, 작업자별 진행 사항을 볼 수 있는 도표들을 만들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이 원하는 형태로 이런 데이터를 통해서 이런 그래프들을 만들어 나갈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은 프로젝트 관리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피디와 피엠 분들이 ShotGrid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디와 피엠 분들 같은 경우는 각 작업자들의 스케줄을 관리를 하시기 때문에 모든 것을 상세히 알고 계셔야 되죠. 그래서 저는 이 회차라는 부분을 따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회차에 들어가게 되면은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 회차에 대한 모든 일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식자에서부터 편집까지는 파이프라인이라고 해서 작업 공정을 나눈 것인데요. 저는 여기를 식자, 콘티, 펜션, 채색, 배경, 편집 이런 식으로 구성을 했습니다. 물론 이것도 여러분들이 원하는 형태로 구성을 하시면 되고요. 각각에 들어가시게 되면은 좀 더 자세한 내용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있는 내용도 저희, 제가 꾸몄을 때는 지금 현재 작업 상태라든가 담당자, 시간, 날짜, 완료, 목표기간, 효율 이런 식으로 구축을 했고요. 이러한 내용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관리를 하실 수가 있는데, 이렇게 보는 방법도 있겠지만 또 하나는 하나의 스케줄화 되어 있는 페이지가 필요할 때가 있죠. 그래서 여기에 계획이란 페이지를 또 하나 예제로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계획에 들어가시게 되면은 좀 더 자세히 보실 수가 있는데요. 오른쪽에 보시면은 간트 차트라고 해서 이런 식으로 날짜별로 여러분들이 도식화해서 보실 수 있는 항목이 있습니다. 여기는 날짜를 변경을 하게 되면은 자동으로 간트 차트들이 변경이 되고요. 이 간트 차트에서는 여러분들이 링크를 이용을 해가지고 연속성을 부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콘티와 펜션이 스케줄이 어, 좀 약간 늦어졌다 할 때 이런 식으로 스케줄을 변경을 하게 되면은 그 밑에 있는 일들이 자동으로 이런 식으로 업데이트가 되게 돼 있죠. 마찬가지로 어, 전반적으로 이 회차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이 회차 스케줄이 전부 다 늦어질 수도 있겠죠. 그럴 경우에는 상단에 있는 이 그래프를 이용해서 움직이게 되면은 그, 그거와 연결되어 있는 모든 프로젝트들이 한꺼번에 업데이트 되는 형태로도 여러분들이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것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특정 데이터를 빨리 찾고 그거를 어, 그룹화 시키는 것도 되게 중요하겠죠. ShotGrid에서는 아주 강력한 필터라는 것들이 존재를 합니다. 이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빠르게 특정 데이터를 찾는다든가 하는 것을 쉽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저는 식자만 보고 싶다 하면 식자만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 여기 있는 필터도 여러분들이 원하는 형태로 끌어다가 쓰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데이터들을 그룹화를 시킬 수가 있고, 또 정렬도 다양한 방식으로 하셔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형태로 꾸며서 쓰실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아티스트들이 ShotGrid를 어떻게 쓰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여기까지 보신 분이라면은 어 이거 아티스트들이 사용하기엔 너무 복잡해가지고 좀 걱정이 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아티스트들은 이러한 복잡한 정보를 볼 필요가 없죠. 여기 있는 모든 데이터들을 다 하는 게 아니라 아티스트를 위한 아니면 특정 사람을 위한 페이지를 구축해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저는 여기에서 펜선과 채색에 관련된 사람만 볼 수 있는 페이지를 하나 꾸며 봤는데요. 클릭을 했을 때 지금 현재 다른 건 안 보이고 펜선, 그렇죠? 펜선에 대한 일, 그리고 지금 펜선의 진행 사항을 볼 수 있는 도표를 만들었고, 또 채색도 마찬가지로 채색에 관련된 것, 채색에 관련된 도표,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해봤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좀 더 어, 간소화된 페이지를 구축해서 볼 수 있는 방법도 존재를 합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ShotGrid Create라는 프로그램입니다. 이건 별도로 여러분들이 다운로드 받아서 설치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이 프로그램을 실행을 하게 되면은 왼쪽 상단에 프로젝트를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이 있고요. 그리고 전반적으로 봤을 때 세 가지 옵션이 제공이 됩니다. 하나는 지금 현재 내가 해야 할 일, 아직 진행을 안 했지만 내가 해야 할 일을 볼 수 있는 예정, 그리고 지금 현재 내가 작업하고 있는 것, 그리고 완료한 것을 볼 수 있는 페이지들이 각각 존재를 합니다. 작업자로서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지금 삼 회차 콘티가 있습니다. 자, 선택해서 들어간 다음에 지금 정보에 보면은 in progress로 바꿔주시게 되면은 지금 현재 내가 작업하는 걸로 활성화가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데이터들은 Cloud에 바로 넘어가게 되죠. 자, 그럼 작업을 하다가 내가 작업이 완료된 것을 업로드를 해야 되겠죠. 자, 그럼 여기에 보시면은 버전 추가라든가 레코드 스크린샷 등 다양한 방식으로 이미지라든가 동영상을 업로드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간단히 제가 이미지를 한번 업로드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미지를 선택을 하고 드래그해서 업로드를 하고요. 다음 여기에다가 여러분들이 간단한 코멘트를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리뷰를 위해 보내기 눌러주시고요. 만약에 여기서 리뷰를 하실 분이 따로 존재를 한다면은 그분을 선택해서 업로드를 하시게 되면은 작업이 끝나게 됩니다. ShotGrid와 같이 연동해서 쓸 수 있는 제품이 있습니다. ShotGrid 어, 데스크탑 tool인데요. 이 tool을 install 하게 되면은 자동적으로 여러분들 컴퓨터에 있는 프로그램과 ShotGrid를 Cloud에 있는 ShotGrid와 같이 연동, 연동을 시켜줍니다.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마야 그리고 맥스 그리고 또 포토샵, 기본적으로 이런 제품들과 자동으로 연동을 해주게 됩니다. 마야라는 제품을 실행하게 되면은 여기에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오른쪽에 이런 식으로 ShotCreate에 대한 내용들을 볼 수 있는 것이 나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현재 저한테 부여된 일들이 나와 있죠. 자, 이 상태에서 요즘은 어, 웹툰을 제작하실 때 쓰리디 소프트웨어를 많이 쓰시죠. 자, 그러면은 제가 여기서 파일을 잠깐 불러와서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파일을 가져와서 작업이 다 완료가 되면은 여기서 생성된 이미지를 올려야 될 때가 있겠죠. 그래서 이미지 올리는 건 다양한 게 있는데 저는 이제 최종본이 아닌 어, 검수를 받을 이미지를 한번 업로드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제가 작업하고 있는 어, 일을 선택을 하고 여기 보시면은 Set Work Area를 선택을 해 주시게 되면은 지금 현재 아, 이 작업을 하겠다라고 세팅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제가 버전을 업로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네, 어, 이미지가 완성이 됐네요. 이거를 이제 어, 웹툰으로 해서 제가 쓰리디로 제작한 이 이미지를 한번 ShotGrid에 업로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프로그램 같은 경우 여기 ShotGrid 그래서 Publish라는 곳이 있습니다. 여기 가서 데이터와 함께 이미지를 한번 업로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썸네일로 해가지고 지금 제가 작업한 게 업로드 되게끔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Publish 버튼을 눌러줍니다. 한번 ShotGrid에 가서 어떻게 올라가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아까 전에 제가 작업한 게 이 회차 채색이었는데요. 한번 들어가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현재 업로드한 날짜 그리고 채색한 거, 그 다음 아까 전에 제가 마야란 제품에서 썼던 어, 설명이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아티스트들이 업로드한 이미지들을 검수하는 작업 리뷰 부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디어 페이지에서는 다양한 동영상 그리고 이미지들이 여기에 다 모이게 되는데요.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릭을 하게 되면은 리뷰를 할 수 있는 페이지가 나타나고요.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간단한 주석 달기 같은 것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코멘트 달고 그리고 제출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ShotGrid에서는 여기 있는 내용 그대로 캡처를 해서 이 이미지 자체를 작업자한테 바로 날려주게 됩니다. ShotGrid Creator에서도 여러분들이 리뷰를 하실 수가 있는데요. ShotGrid Creator에서 task 가시게 되면은 재생 목록이라 나옵니다. 또는 여러분들이 리뷰를 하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재생 목록을 통해서 여러 가지 이미지를 같이 리뷰하는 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생 목록에 들어가게 되면은 아까 전에 ShotGrid에서 만들어 놓은 재생 목록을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여기 들어가서 보시게 되면은 마찬가지로 드래그를 통해서 이미지들을 보실 수가 있고요. 다음은 리뷰 버튼을 이용해서 아까와 동일하게 여러분들이 자, 이런 식으로 리뷰를 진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ShotGrid Creator에서 리뷰할 때 독특한 방법이 하나 있는데요. 하나는 비교라는 것입니다. 비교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다양한 거를 또 어, 리뷰를 하실 수가 있는데요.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어, 지금 현재 이미지가 두 개가 있죠. 그래서 어, 음영이 있는 것과 없는 것 이런 식으로 비교를 하실 수가 있고, 또는 겹쳐서 같이 리뷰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투명도를 통해 가지고 이런 식으로 보실 수가 있고, 또 하나는 여기 보시면은 자, 이런 식으로 어, 특별한 컨트롤러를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다양한 이미지들을 비교를 해서 리뷰를 할 수 있는 방법도 존재합니다. 네, 다음은 ShotGrid에서 또 중요한 기능 중에 하나입니다. 바로 협업과 보안입니다. ShotGrid는 보안에 매우 강력한 툴입니다. 그래서 이미 이 보안은 헐리우드에서도 검증된 하나의 보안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보안에 관련된 내용은 되게 많지만 간략히 어느 정도까지 여러분들 하실 수 있는지 간단한 내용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ShotGrid에서는 모든 요소에 여러분들이 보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페이지는 관리자 권한으로 들어간 페이지이기 때문에 모든 내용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예를 들어서 외주와 같이 작업을 했을 경우 외주사 같은 경우는 모든 내용을 보면 안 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거를 제한을 걸어 두실 수가 있는데, 자, 그러면 저는 외주자 계정으로 한번 로그인해서 ShotGrid가 어떻게 보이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홍길동이라는 외주사 계정 같은 경우는 자, 이런 식으로 상단에 보이시는 모든 명령어라든가 이 사이트에 필요한 모든 명령어 자체가 아예 안 보이게끔 제가 설정을 해놨고요. 그리고 여기 작업 방식조차도 지금 이 홍길동이라는 사람이 어, 등록되어 있는 작업만 보실 수가 있고 그 이외에는 보실 수가 없게끔 제가 세팅을 해놨습니다. 자, ShotGrid는 여러분들이 삼십 일 동안 무료로 평가판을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이 무료 평가판 같은 경우는 모든 기능을 다 쓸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